구약성경 이사야서 40장입니다. 이사야서 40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제 성경책으로 1013쪽입니다. 이사야서 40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1013쪽 구약성경 1013쪽 우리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아멘. 예. 우리가 매주마다 살펴보고 있는 이사야서를요, 연극에 비유한다면 2막입니다. 이사야서는 2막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1장부터 39장까지가 1막이고 40장부터 66장까지가 2막입니다. 성경의 저자이신 하나님은요, 1막에서 이스라엘의 그 역사를 들어서 청중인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요, 너희는 여전히 인생을 의지할 것이냐 아니면 나를 의지할 것인가를 선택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1막의 마지막인 그 이사야서 39장에서는요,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악, 우상을 깨트리며 종교개혁을 일으킨 그 히스기야 왕일지라도 그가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함으로써 이 남유다의 운명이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할 것을 하나님은 예언하셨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요, 이사야서의 1막은요 구약과 비슷하게 끝납니다. 구약도 39권으로 끝을 맺습니다. 그리고 옛 언약인 그 구약의 메시지가 뭐였습니까? 내가 내 백성을 남편이 되어서 그들을 이끌었어도 그들이 나에게 반역하며 부부의 언약을 깨뜨렸다는 것이 구약의 내용이었습니다. 즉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사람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구원자가 필요한데 이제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구원하시러 내려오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사야서의 그 1막과 이제 40장을 여는 2막과의 그 시대적 간격은 약 150년 정도가 됩니다. 1막은요, 너희가 나에게 불순종하고 나를 의지하지 않아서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너희가 멸망당할 것을 예언함으로써 끝을 냈다면, 2막은요, 이제 실제로 바벨론에 끌려가서 힘들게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내 백성을 선지자는 위로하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간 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예루살렘은 무너지고 성전은 버려졌습니다. 원수들은 유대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예배 때 부르던 그 노래 좀 한번 불러봐라. 시온의 노래가 듣고 싶다고 하면서 유대인들을 조롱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신에게 패배하신 것일까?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버리신 것일까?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할 능력이 없으신 것일까? 아니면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시다고 해도 우리를 구원할 의지가 없으신 것일까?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는 그 좌절과 그 낙심 가운데 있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옵니다. 내 백성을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들의 마음에 닿도록 간절히 위로하라. 너희의 노역의 때가 끝났고 너희의 죄악이 사하여졌다. 하나님께서 지금 그들을 기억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너희가 지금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인 내가 무능해서가 아니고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고 너희가 나를 의지하지 않아서 있기 때문이라고 하나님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너희의 죄가 이제 완전히 사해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자를 떠났던 여호와의 영광이 이제 모든 육체가 그 영광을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요. 보라, 내가 장차 강한 자로 임하셔서 너희를 구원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선지자로 부름을 받을 때요, 이사야 선지자는요, 성전에 그 왕이신 여호와의 영광이 온 땅에 가득한 것을 봤습니다. 그런데 본문에는요, 이제 성전의 멸망으로 인해서 그 사라졌던 여호와의 영광을 모든 육체에게 나타날 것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를 구원하러 오시는 그 구원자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오늘 이사야서 40장 본문 10절에서 11절입니다.
10절에서 11절 말씀 우리 같이 봅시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는 누구십니까? 우리의 목자 되시며 어떤 이에게는 상급을 주시며 어떤 이에게는 보응을 주시는 그 기준이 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우리의 모든 죄를 완전히 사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우리의 육체를 장막 삼아서 우리에게 거하시는 그 독생자가 누구십니까? 오늘 주보 첫 번째예요. 요한복음 1장 14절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함께 보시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제 우리를 장막 삼아서 우리 안에 계시는 스스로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요, 낮이 뜨거울 때에 장막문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들을 보자마자 곧 달려가서 그들을 영접했습니다. 그리고 몸을 굽혀 땅에 절을 합니다. 그리고 이처럼 말합니다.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컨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내 장막에 들어와서 쉬시고 음식을 취하시고 마음을 상쾌하게 하옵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요, 직접 그 사람들의 발을 닦아줍니다. 그리고 아내 사라에게 말하길요, 직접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해서 떡을 만들게 하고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서 요리를 하고 치즈와 우유라 그들 앞에 상을 차려놓습니다. 이때요, 아브라함은요 족장이었어요. 아브라함의 식솔들은요 1000명이 넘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아브라함 조카 롯이 붙들려 갔을 때, 사로잡혀 갔을 때 아브라함은요 그에게 있는 군대, 훈련받은 정예의 군대 318명을 데리고 가서 조카 롯을 구출해 옵니다. 그렇다면 318명에게 아내가 한 명 있고 자식이 한 명만 있다고 해도 1000명이 넘습니다. 그런데 이 1000명이 넘는, 자기 수하에 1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있는 이 아브라함이요, 그 사람들의 직접 발을 닦아줍니다. 이 발을 닦는 거는 하인 중에서도 가장 낮은 하인이 하는 일이에요. 근데 아브라함이 직접 발을 닦이고 그의 아내가 직접 음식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자신의 장막에 찾아온 이들에게 말해요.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성경은 기록하기를요, 이 사람의 모습으로 온 이 아브라함 앞에 섰던 자 중에 한 명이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을 자신의 장막으로 영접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사야서의 이 막의 주제는요, 내 백성을 위로하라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 백성, 하나님의 백성을 위로한다는 것입니까? 내가 직접 너희에게로 내려가서 너희를 장막 삼아서 너희와 영원히 함께 거함으로써 내 백성을 위로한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40장은요, 이사야 선지자가 선지자로 소명을 받은 이사야서 6장과 그 구조가 비슷합니다. 성전에 가득했던 그 영광이 이제 모든 육체에 임할 것입니다. 또 6장에 보면은요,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물어요. 내가 내 백성에게 가서 무엇이라고 외치리이까? 그런데 오늘 40장 6절에도 보면은요, 내가 무엇이라고 외치리이까라고 또 묻습니다. 6장에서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하기를요, 너는 이 백성에게 가서 그들의 마음을 둔하게 하고 그들의 귀를 막히고 그들의 눈을 감기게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랬더니 이사야 선지자가 내가 언제까지 그렇게 해야 됩니까? 그랬을 때 하나님은요, 사람들이 다 옮겨지고 이 땅이 황폐해질 때까지 그렇게 하라고 합니다. 이때가 언제입니까? 1차적으로는요, 유다 백성들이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성전이 있던 이 유다 땅이 황폐해지고 유다 백성들이 스스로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알 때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또 선지자에게 외치라고 합니다. 무엇을 외치라고 하냐면 우리 인생이 아무것도 아님을 다시 외치라고 합니다. 오늘 한번 본문 봅시다. 이사야서 40장 6절에서 8절이에요. 우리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여호와의 기운이 우리에게 불면, 여호와의 기운이 우리에게 불면 우리는 무엇을 알게 되냐면 모든 육체는 풀이요, 지금까지 우리가 자랑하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이 시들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오직 여호와의 말씀만이 영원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땅에 오셔서요, 친히 하나님을 보여주셨습니다.
빌립이 예수님께 하나님을 보여달라 그럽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러세요. 내가 너희와 이처럼 오래도록 있었는데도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하냐 말씀해요. 그리고 예수님은요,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는 그들에게 천국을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비유로 말씀하시는 이유는 뭐예요? 여러분, 왜 여러분 비유를 말합니까? 저는요, 제 얼굴이 달덩이 같다 이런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동글동글하니까. 근데 달덩이 같은 내 얼굴 왜 비유로 합니까? 더 잘 알아듣기 위해서. 아, 달덩이 같은 얼굴 동글동글하구나. 여러분 더 잘 알아듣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왜 천국을 비유로 하셨어요? 그냥 하면 못 알아들으니까 비유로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신천지에서는 뭐라 그럽니까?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는 그들을 더 보지 못하고 더 듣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비유로 말씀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 보지 못하고 지금 듣지 못하는데 그들을 뭘 더 보지 못하고 뭘 더 듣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비유로 말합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요, 맹인 귀머거리를 유독 많이 고쳐주셨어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의 사상에는요, 메시아가 오시면 반드시 못 듣는 자가 듣게 되고 못 보는 자가 보게 되는 그 사역을 할 거라고 믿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지금 우리의 눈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뭐예요? 우리가 이전에는 하나님 앞에 맹인이었으며 귀머거리였다는 거예요. 이것을 인정하는 자가 바로 은혜 받은 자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요, 마지막 징조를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무화과 나무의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너희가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알지 않냐. 이와 같이 너희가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온 줄을 알아라 그래요. 아, 우리는 도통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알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우리는요, 지금요, 겨울을 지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의 계절의 끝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계절의 끝이 어디서 끝납니까? 겨울에서 끝나죠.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의 계절의 끝은 여름이에요. 여름의 계절의 끝이 끝나요. 이스라엘은 가을이 계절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들 무화과 나무 비유 봐라. 그게 잎이 나고 가지가 연하여지면 여름이 된 줄 알지 않느냐. 계절의 끝이 온 줄 너희가 알지 않느냐. 너희가 이 모든 징조를 보면 곳곳에 지진이 일어나고 전쟁이 일어나고 사랑이 식어지고 온 세상에 말씀이 전파되면 이 세대가 끝이 된 줄을, 인자가 올 때가 된 줄을 너희가 알으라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우리 신앙의 시작도 가을에서 시작된다고 생각해요.
여호와의 기운이 불기 시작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면 여호와의 영이 우리에게 임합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함께하세요. 여호와의 기운이 불기 시작하면 이제까지 내가 자랑했던 것이 나의 나무에서 내가 자랑해서 자랑으로 열매를 주렁주렁 맺어놨던 그 열매들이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님을 알게 됩니다. 그 열매들이 여호와의 기운에 의해서 떨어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예수님이라는 나무에 접붙여져서 그 가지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풍성한 열매를 다시 맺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지금 여러분의 신앙은 가을이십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신앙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 겨울이십니까? 오히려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의 영이 지금 여러분에게 충만히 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의 봄은 반드시 옵니다. 주님께서 예비하신 봄을 믿음으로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일하고 계십니다. 여호와의 기운이 불어서 지금 내가 붙잡고 있는 것을 하나님은 놓게 하시고 오직 그분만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우리를 구원할 충분한 능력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1차적으로 유다 백성에게 말씀하세요. 지금 너희가 바벨론에 의해 포로 생활하고 있지만 내가 그 바벨론에서 너희를 구원해낼 것이다. 너희의 노역의 때가 끝났고 너희의 죄악이 사함받았다. 너희가 그처럼 무서워하고 있는 그 바벨론은 여호와의 기운에 의해서 풀이 마르고 꽃이 시든처럼 아무것도 없는 것이 되어버릴 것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은요, 왜 하나님만이 오직 구원자여야 하는지를 수사학적인 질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누가 바닷물을 손바닥으로 떠서 헤아려 보았느냐? 누가 뺨으로 하늘을 재어 보았느냐? 누가 온 땅의 티끌을 대로 대어 보았으며 누가 산들을 어깨 저울로 달아보았느냐? 누가 세상에서 가장 지혜롭느냐? 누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며 누가 하나님께 조언할 수 있겠느냐? 나는 열방을 통에 한 물방울 같이 여기며 작은 저울에 작은 티끌같이 여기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다. 내 앞에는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고 열방이 없는 것 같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바로 이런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서 40장 28절에서 31절이에요. 본문 이사야서 40장 28절에서 31절 우리 함께 보시겠습니다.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혹시 지금 피곤하십니까? 지금 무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오직 여호와만을 앙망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를 앙망한다는 것은요, 그분이 내 삶에 하실 일을 끝까지 믿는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는요, 소년도 피곤하고 장정도 넘어지며 쓰러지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며 구원주시며 영원하신 분이시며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또한 그분은 우리의 아버지로서 우리를 보호하시며 우리의 모든 것을 예비하시며 우리의 모든 삶을 책임지는 분이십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이 우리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오직 주님의 능력의 팔과 안식의 팔 아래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장막 삼아서 이 땅에 오시고 이제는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 보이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주님, 이제 우리의 입술이 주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며 인생이 아무것도 아님을 선포하게 하시며 오직 주의 말씀만이 영원하다는 것을 우리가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으로 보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랑이 바뀌게 하시며 우리의 꿈이 바뀌게 하시며 우리의 비전이 바뀌게 하시며 우리의 삶의 목적이 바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자랑하며 그 능력으로 사는 우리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아버지께 올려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